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쌍용 투리스모입니다. 2016년식으로 45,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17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핸들 보시겠습니다. 핸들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총주행거리는 45,899km입니다. 블랙박스와 ECM 하이패스 룸미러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엔진 스타트 버튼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